서핑 영상 리뷰, 패들링 잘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Three things I do in gym for paddling better. 네이탄 플로렌스, 네이탄 플로렌스 채널에서 이야기를 좀 가져왔습니다. 영상에 링크가 돼 있으니까 영상을 참고하면 됩니다. 서핑에서 패들링을 잘하는 방법, 훈련 팁, 그리고 기술. 일단 패들링의 중요성은 우리가 걷고 뛰고 할 때 다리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물 위를 걷고 뛸 수는 없죠. 숏보드 같은 경우에는 약간 kicking이 가능은 하긴 하지만 서핑을 기준으로 보면 보드 위에 우리가 엎드려 있기 때문에 실제로 가용할 수 있는 그 이동 방법은 팔입니다. 팔. 수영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다리와 팔을 동시에 사용을 할 수가 있죠. 물속에 몸이 들어가 있으니까 개구리처럼 수영할 수도 있고 뭐 여러 동물들이 있죠. 수영을 잘하는 동물들. 하지만 서핑에서는 팔을 중심으로 패들링을 한다. 패들링의 중요성은 가장 기본이 된다라고 봐야 돼요. 걷기나 뛰기나 마찬가지니까. 자, 패들링이 얼만큼 중요한지 서핑의 과정 중에서 선택을 한다 그러면 일단 paddle out 하는 데에서 파도와 파도 사이를 넘어갈 때 패들링이 이루어집니다. 패들링이 신속하면 신속할수록, 패들링 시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에너지 소비량이 적게 되고 라인업에 빨리 나갈 수 있다. 그리고 파도가 컸을 때 패들링이 약한 사람은 뒤로 파도에 밀리게 됩니다. 조금씩이라도. 그 밀리는 현상이 나가는 거하고 비슷하거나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라면 결국에는 라인업까지 못 나간다는 얘기가 돼요. 그런 경험이 많이 있을 거예요. 파도가 특히 센 날, 뭐 폭풍주의보가 내려서 예를 들어서 그 해경에 신고를 하고 나갔는데 막상 나가려고 하니까 못 나가는 경우. 물론 그럴 때는 다른 방법도 있어요. 왜냐하면 파도를 꼭 그 파도가 센 곳을 이용해서 패들링 할 필요는 없습니다. 더 파도가 적게 들어오고 약하게 들어오는 곳으로 가서 패들링을 해서 라인업까지 나갈 수가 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패들링을 잘 하는 게 핵심이다. 빠르게. 아, 덕다이빙, 패들링, 지구력 훈련 뭐 등등 있는데 일단은 패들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일단은 모빌리티 훈련, 패들링에 도움되는 두 가지 근지구력 운동, 기계 또는 밴드를 활용한 실전 훈련. 패들링은 앞서 얘기했지만 팔을 사용을 해요. 근데 팔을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팔을 이용한 가동 범위, 그러니까 팔을 움직일 수 있는 자세가 잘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보드 위에서 팔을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깨의 근육이 좋아야 되고, 팔과 어깨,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활배근 등의 어떤 그 근육이 이제 잘 조화가 있어야 되고, 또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의 유연성이 있어야 되고, 전체적으로 패들링을 위한 훈련을 좀 할 필요가 있다. 어깨의 가동 범위가 좋지 않으면은 또는 상부 등 쪽 유연성이 부족하면 피곤해집니다. 힘이 들어요. 그러면은 이제 어깨에 무리가 가게 되고 패들링 자체가 힘든 거죠. 그래서 이제 패들링을 잘하기 위해서는 우선 팔 힘도 키워야 되고 푸시업 또는 플랭크 같은 어떤 자세를 통해서 그거 외에도 뭐 수영할 때 자유형을 잘하면 또 도움이 될 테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가에서 슈퍼맨 자세라든지 이런 자세를 통해서 어, 패들링 자세를 좀 더 유연하게 가질 수 있는 방법이 있고, crossover symmetry, 어깨 유연성과 회복에 효과적인 도구다. PVC 파이프 사용, 오버헤드 스쿼트나 어깨 스트레칭 활용, 스트레칭 루틴, 어깨 광배근 흉추 중심으로 스트레칭을 한다. 패들링 근육을 위한 두 가지 운동. 엎드린 팔들기, prone arm raises라고 하는데, 배를 바닥에 대고 엎드린 후 팔을 패들링 동작처럼 위로 들어 올리고 맨손 또는 가벼운 아령을 사용해서 30초 운동 3초 휴식 또는 100회 반복. 팔을 좀 뻗는 걸 통해서 어깨의 지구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그다음에 푸시업 인터벌. 기본 푸시업을 인터벌 형식으로 반복. 30초 동안 최대 반복, 30초 휴식. 상체 근력 및 전신 체력을 강화한다. 푸시업을 할 때 몸무게가 많이 나가면 처음부터 강하게 푸시업 하지 말고 무릎으로 푸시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손목에 좀 하중이 가는 거를 방지한 다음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푸시업을 계속 해나간다. 팔 힘은 두 가지 다 중요해요. 패들링 할 때, 그다음에 take-off 할 때. 패들링은 이제 지구력 또는 스피드, 순간 스피드에서 중요하고, 그 다음에 take-off는 팔힘이 용수철처럼 내 몸을 들어 올려주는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팔 힘이 중요합니다. 두 가지 다 중요합니다. 이게 활용 운동. 아, SkiErg라는 기계가 있다네요. 패들링과 유사한 팔 당기는 동작을 구현. 인터벌 예시, 양팔 당기기 1분, 교차 팔 당기기 1분, 총 15분, 10에서 15분 반복. 저항 밴드로도 대체 가능. 멘탈 훈련도 중요. 아, 멘탈 부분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자신감 있게 속도감 있게 패들링을 하지 않으면 밀려버린다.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것, 이거는 경험을 통해서 나오는 게 좋습니다. 무모하게 내가 경험이 없는데도 패들링 패들링을 한다. 그러면 나가서도 문제가 돼요. 왜냐하면 라인업에서 위험한 상황이 항상 그 있을 수 있다. 특히 세트 파도가 크게 들어올 때는 파도에 말릴 수가 있기 때문에 파도에 대한 충분한 경험이 있는 다음에 자신감, 그 다음에 넘을 수 있다라는 그 도전, 그리고 속도, 패들링 속도가 돼야 힘을 덜 들이면서 어느 정도 그 시간 안에 라인업까지 갈 수 있다. 크로스핏 스타일 서핑 체력 훈련, Six toes bar, 철봉에 발닿기 복근 근력. 영상을 봐야 알 것 같네요. Nine overhead squat, 어깨 다리, 30 double under, jump rope, 15분 안에 8라운드, toes and bar 3개 기능. 전완근 펴지고 다리 어깨 폐까지 다 폈어요. 완벽한 서핑용 변신. 영상에 나올 것 같은데 보면 좋겠네요. 요약. 시간이 없으면 패들링 운동만 해도 충분합니다. 좀 더 해보고 싶다면 전체 워크아웃 시도해보세요. 패들링 향상을 위한 세 가지 요점, 유연성 향상, 어깨 등 상부, 실제 패들링을 모사하는 운동으로 근지구력 강화, 기구나 밴드로 패들링 느낌 살리기. 이 정도로 서핑 영상 리뷰를 해봤습니다.